오늘 본문은 에베소에서 있었던 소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말씀해 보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베소에서 말씀이 부흥이 됐던 거지요. 사람들이 회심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지요. 어떤 어느 정도로 회심했느냐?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마술을 업으로 삼고 살던 사람이라는 거지요. 이 사람들이 회심을 해서 아, 이게 마술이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이 직업을 접어버렸습니다. 접고 마술과 관련된 책들을 전부 다 모아다가 불을 태웠는데 그 책값만 은 오만이 되었더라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일이 지금 이 부흥의 역사가 에베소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거지요. 근데 이런 모습을 바라보는데 다른 사람들이 자기 사업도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고, 우리도 사업이 큰일 나겠네. 어, 에베소에는 아데미 신전이라는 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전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데미 신상이라는 신상도 있는데 사람들은 이 신상의 모형을 만들어서 팔아서 돈을 벌고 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각을 만드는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죠. 이것이 업인 거지요. 근데 바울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니까 이들이 걱정을 합니다. 야, 우리 생업이 끊기게 생겼구나. 걱정을 해서 더메드리오라 하는 사람이 직공들과 영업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말합니다. 지금 바울 일행이 우리 일하는 걸 아주 천한 것으로 만들고 있다. 아데미 신전도 무시하고 여신의 위엄도 지금 떨어뜨리고 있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했더니 사람들이 이제 외치기 시작합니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렇게 외칩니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아데미여 구호를 외치는데 왜 여기서 에베소 사람이여가 들어가느냐? 에베소는 그리스입니다. 에베소 사람 하면 그리스 사람이라는 말이죠. 근데 바울은 누구냐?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지금 민족을 가지고 편가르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위대한 그리스인들의 위대한 아데미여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감히 하찮은 너희 유대인들이 우리 위대한 그리스, 그리스인들의 신을 폄하하려 하느냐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본인 사업에 지장이 생길 것 같으니까 우리 사람들의 민족 정서를 건드리면서 사람들을 편가르기 하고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걸 외치면서 연극장으로 몰려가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몰려가는 길에 바울의 동료 두 사람을 붙들고 시내 온 동네를 요란하게 만들면서 연극장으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들어가서 뭘 하느냐? 어떤 사람은 이 말을 하고 또 다른 사람은 또 저 말을 하고 이 말 저 말을 막 하는데 전부 다 뭔 얘기인지를 하나도 모르겠다는 거죠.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근거가 없고 뭔 얘기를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말씀에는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를 알지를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막 위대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아, 우리 크다 크다 이렇게 하면서 왔는데 막상 모이고 보니까 뭐 모일 만한 거리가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왜 모였는지 뭐 말하는데 하나도 마음에 안 와닿았다는 거지요. 이러한 분란한 상태로 그냥 크도다 에베소 사람 아데미여, 이것만 그냥 두 시간 동안 외쳤다고 오늘 말씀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막연한 군중 심리에 빠져 있는 상태인 거지요. 이러는 중에 서기장이 와서 무리를 진정시킵니다. 너희가 가만히 있어 무엇이든지 경솔히 하지 말아야 할 거다, 이 말을 합니다. 경솔히 행하지 말아라. 이 사람들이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니고 너희가 불만이 있으면 정식으로 고발하면 될 일이지 이렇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십시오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아무 이유도 없이 너희가 소동을 일으켰다면 나는 이 소동을 위에다가 보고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보고를 하면 너희만 혼난다. 그러니까 빨리 소동을 그치고 집에 돌아가십시오 하고 모임을 흩어버렸다는 것이지요. 이 서기장의 지금 한 말의 핵심이 무엇이냐 하면, 여러분들 감정적으로 이러지 말고 가만히 있어서 경솔히 행동하지 마십시오. 이게 서기장의 한 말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근거도 없이 감정적으로 이러지 말고 신중하게 상황을 먼저 돌아보라 이 말이에요. 이 일로 인하여서 복음을 반대하는 세력들은 다소 감정적인 사람들로 정리가 됐고, 사실은 복음은 좋은 거다, 이게 오히려 더 복음의 길이 열려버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우리에게 혼란한 감정이 왔을 때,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제 혼란한 감정을 이기라 라는 것이 말씀의 제목인데요. 살다 보면 우리 마음이 혼란한 감정이 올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고 요동을 칠 때가 있는데, 어떻게 우리는 혼란한 감정을 다스리고 승리할 것인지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잠잠케 한 것은 서기장의 지혜였지요. 하지만은 하나님이 이 복음의 문을 열기 위하여서 서기장의 지혜를 통하여 그들을 잠잠케 하고 문을 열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 지혜가 뭐냐? 가만히 있어서 경솔히 행하지 말아라. 이런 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서기장의 참 좋은 지혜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 지혜에 한 가지 지혜를 더해야 됩니다.
뭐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 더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감정이 흔들리고 혼돈과 위기가 올 때에는 가만히 있어 경솔히 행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지혜라는 것이지요. 오늘은 이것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과 좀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어떻게 혼란한 감정을 이기고 승리하는가? 첫째는 가만히 있어 경솔히 행하지 말라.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라, 이 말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감정이 생기는 것은 인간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습니다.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고 기쁘면 기쁘고 슬프면 슬프고 감정 자체를 막을 길은 없다는 것이죠. 감정이 오는 것은 못 막지만 그러나 오는 감정을 다스릴 수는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생겨나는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이러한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만드신 낮과 밤에 대한 바이오 리듬이 다 있다고 말합니다. 나, 낮에 사람의 상황이 다르고 밤의 상황이 다릅니다. 똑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낮에는 우리 이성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이성적인 시간이라는 거죠. 밤은 감성이 찾아오는 감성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의를 할 때는 이성의 능력이 필요한 회의를 할 때는 낮에 하고 사랑 고백을 할 때는 밤에 하라 그랬습니다. 깜깜한 밤에 이제 낮에, 낮에 여러분 다니시면은 간판도 보이고 글씨도 보이고 모든 정보가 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보고 판단을 합니다. 이성적인, 이성의 눈이 계속 정보를 수집하면서 활동을 합니다. 밤이 되면 어둠이, 어둠이 찾아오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면서 우리는 마음에 집중하게 되고 감성적으로 변합니다. 이럴 때 이제 어, 편지를 써서 장미꽃 하나를 딱 내밀면서 사랑해요. 반지를 하나 열면서 결혼해 주시겠어요? 말하면은 안 넘어올 사람이 많겠지만 그래도 <laughs> 대개는 이 밤에 사랑 고백을 하면 통한다는 거지요. 감정의 시간이, 정서의 시간이 찾아오기 때문에 사랑 고백은 밤에 하라. 그래서 이 밤에 이 정서의 밤이 되면은 좋은 감정, 사랑의 감정이 그냥 배가가 돼가지고 더 행복해진다는 것이지요. 손만 잡고 걸어도 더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밤이 되면 나쁜 감정도 배가가 된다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꼭 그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 중에서 안 좋은 기억이 무엇인가를 끄집어내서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묵상을 시작하는 분이 계세요. 아까 아무개가 나한테 이래라, 이래, 이렇게 말했지. 아까 무슨 일이 있었는데 걱정이 되지. 저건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하나 두려움이 찾아오지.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감성의 시간이 찾아온 밤에 그것들을 수집해가지고 혼자 고민하고 머리 아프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밤에 여러분 한번 이 어두운 감정에 우리가 빠지면 밤새도록 고민을 해가지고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 밤 많이 새보셨죠? 별 생각 다 하느라고 걱정과 불안과 이런 마음으로 밤새본 적 여러분 많으시죠? 우리가 밤새도록 감정적으로 고민하다 보면 결국에는 감정적인 결론을 맺게 됩니다. 제가 이제 그런 적이 있어요. 제 아내랑 어떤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 고민이 되고 그래서 밤새도록 제가 고민했습니다. 고민을 하고 이제 새벽쯤에 이렇게, 여보, 내가 밤새도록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이성적이야. 네 아내가, 여보, 당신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 이성적인 판단 아니에요. 아니야. 이성적으로 내가 다 계산을 해보고 다 생각을 해보고 이게 맞다니까 하고 했는데 제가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감정적인 결정이었던 거예요. 나는 이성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밤새도록 고민했으니까 감정적인 결정입니다. 여러분, 밤새도록 고민하면서 뭐만 기다리는 줄 아세요? 날이 밝기만을 기다려. 날이 밝으면 내가 바로 전화해가지고 따져야지 생각하는 거예요. 아침만 되면 내가 바로 가가지고 내가 그걸 해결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근데 여러분, 그때는 실행을 옮기면 안 됩니다. 그때는 빨리 주무셔야 돼요. 밤에 잠, 잠을 안 자고 밤을 새셨으면 여러분 아침이 돼서 절대 전화하지 마십시오. 주무세요. 한잠 주무시고 낮이 돼가지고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조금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야, 이 상황과 딱 맞아 떨어지는 동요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아이들 동요 중에서 그 노래 아시죠? 이웃집 순이. 이 동요 아시죠? 이웃집 순이 우리 엄마 보고 할매라고 불렀다. 그 다음 뭡니까? 잠이 안 온다. 내일 아침 먹고 따지러 가야겠다. 아시죠? 전부 다. 야, 내가 이거 보고 기가 막히다. 딱 맞다, 딱 맞아, 정말. 이웃집 순이가 우리 엄마 보고 할매라고 불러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지금 잠이 안 와. 화가 나가지고 밤새도록 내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침만 되면 따지러 가야겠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 보고 이 노래가 사 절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이 절 이렇게 됩니다.
어, 예, 여기 있네요. 이 절이 이래요. 뭐냐면 따지러 갔다 매만 맞고 왔다, 신나게 맞았다, <laughs> 맞고 왔어요. 또 잠이 안 온다, 내일 아침 먹고 태권도 배워야지. 이 절이에요. <laughs> 따지러 갔다가 두들겨 맞고 와가지고 또 잠이 또 안 오는 거예요. 늘 어떻게 할까 하다가 감정적인 결론을 내. 태권도를 내가 배워서 이겨 먹고야 말아야겠다. 삼 절입니다. 태권도 배워 따지러 갔다, 신나게 때렸다, 잠이 안 온다, 내일 아침 먹고 사과하러 가야겠다. 때려놓고 또 후회가 돼서 하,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사과하러 가야겠다. 사 절이 이렇게 끝납니다. 다음날 아침 사과하러 갔다, 신나게 맞았다, 잠이 안 온다, 다음부터 음 사이좋게 지내야지. 이렇게 하고 결론이 끝나요. 야, 내가 이걸 기가 막히다. <laughs> 이건 복음성가다. 내가 속으로. 이 지금 주인공 아이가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있는 거예요. 감정을 다스리는 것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 날에는 할매라고 부른 건 성질이 나가지고 이 감정이 전부인 줄 알고 따지고 따지러 갔다는 거죠. 두들겨 맞고 가지고 태권도를 배워야지 막 감정 밤새도록 이 밤새도록 고민한 감정이 맞는 건 줄 알고 막 그대로 움직여 본 거예요. 그런데 계속 실수하고 실수하고 후회하면서 거기에 어떤 결론에 이릅니까? 아, 이게 감정적으로 할 일이 아니구나 라는, 그래서 배워가는 과정인 거지요. 이렇게 아름다운 동요를 왜 우리는 일 절만 알고 있었을까요? 사 절까지 이렇게 은혜로운데. 여러분, 밤새도록 고민하지 말고 얼른 주무시고 다음날 새벽 기도 오시는 게 좋습니다. 아멘. 막 고민과 불안과 초조함이 꼭 이렇게 침대에 누우면 그게 찾아오죠. 그러면 그 생각이 사로잡혀가지고 밤새도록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주무세요. 주여 하고 나 도와주십시오. 이 밤에도 나 지켜주십시오 하고 주무세요. 주무시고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셔서 새벽 기도 나오세요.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훨씬 좋습니다. 혹시 어쩌다가 밤을 이미 새버리셨다면 여러분 절대 아침에 뭐 하지 마세요. 전화하지 마세요. 말이라는 것은 이미 일단 나오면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화하지 마세요. 내가 이게, 이 얘기는 꼭 해야지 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거 하지 마시라고요. 가끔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어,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봅니다. 감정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연락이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가능하면 제가 안 받아요. 이제 그런 이야기면 제가 죄송합니다, 다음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죠 하고 제가 전화를 끊어요. 왜냐하면 이야기하다가 어, 벌써 이야기라는 것을 한번 하면은 주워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대화를 제가 스탑해요. 조금 더 잠도 좀 주무시고 식사도 좀 하시고 낮에 일어나서 다시 한번 그때 이야기하자는 거죠.
가인과 아벨이 함께 제사 드렸을 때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으며 이걸 보고 가인이 그냥 심히 분하여가지고 안색이 변하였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너무 화가 난 거예요. 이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에 대한 마음, 이 감정들은 너에게 있으나 너는 그 감정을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단은 우리의 감정을 흔드는 존재입니다. 왜 우리의 감정을 흔드냐? 아직 이 감정이 내 말과 행동으로 튀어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단은 이 속에 있는 감정을 흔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언행으로 튀어나오게 만들려고 우리를 계속 흔드는 것이에요. 계속 흔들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언행으로 이 감정이 튀어나오도록 그때까지 우리를 흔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단은 우리 스스로 이렇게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경험들을 누구나 하고 삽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후회하게 됐죠. 여러분, 우리는 감정을 다스릴 필요가 있고 감정을 다스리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은 이 감정이라는 것이 다스려진다고 다스려지지 않지요. 내가 막 어느 누가 힘들고 힘들다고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그렇게 알아듣게 잘 이야기했는데 다음날 가면 그냥 그 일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아유, 세대 그러는 거 아니야. 하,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정말 알아듣게 열심히 잘 얘기했는데도 다음날 가면 벌써 일이 벌어졌어요. 감정을 잘 다스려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너는 그 감정을 다스려야 한다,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가인은 다스리지 못하고 결국 살인을 하고야 말았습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우리에겐 두 번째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누굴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혼란한 감정을 다스리고 우리가 승리하는 두 번째 지혜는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잠잠하게 경솔히 행하지 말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감정만 바라보면 우리의 생각은 틀에 딱 갇혀버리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게 뭔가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편한 것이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만 내, 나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시각이 이렇게 갇혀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의 시야가 넓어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까지인가? 하나님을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이 담 넘어서 그 너머에 있는 것을 바라보듯이 나라는 존재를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의 시야가 넓게 열려버린다는 것이지요.
다윗은 시편 이십육, 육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그랬어요. 이 두 가지의 단계가 나오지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요동하지 말고, 말하자면 요란법석을 떨지 말고 내 영혼아 잠잠히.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랬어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구원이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나의 구원은 그에게서, 하나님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반석은 현실의 문제, 지금 내 앞에 놓여있는 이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내 반석은 하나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깨어진다고 해도 내 인생의 반석이 깨어질 리가 없습니다. 이 문제가 뒤집어진다고 하여도, 지금 이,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내 인생 끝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내 반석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 있다면 우리는 결단코 무너지는 법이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는 요동함이 없이 크게 요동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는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굳건히 붙들고 사는 한 하나님 내 마음을 다 아시고 하나님 모든 상황을 전부 다 헤아리시고 하나님이 결국엔 우리를 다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는 다 믿습니다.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고백하지요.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다윗은 스스로를 나는 지금 넘어지고 있는 담이다, 나는 지금 흔들리고 있는 울타리다. 말하자면 안 그래도 나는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나를 죽이겠다고 달려드는 너희는 도대체 뭐냐 말하는 거죠. 안 그래도 내가 지금 고민이 많은데 너까지 어떻게 그런 말을 하느냐. 이런 말을 들으면 우리가 마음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오 절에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쫓아 나는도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지 너희는 하나님을 믿어라. 마음에 있는 걱정일랑 하나님께 다 쏟아놓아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아멘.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반석이 나라고 생각하면은 불안합니다. 내 인생의 근본이 이 사람이고 이 문제고 이렇게 생각하면은 우리는 요동을 칩니다. 하지만 내 인생의 반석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무슨 비바람이 불어도 이 반석이 흔들리지 않는데 내가 뭐하러 걱정을 합니까? 내가 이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 있는데 내가 왜 걱정을 하겠습니까? 바다 위에서 조각배를 타고 있으면 풍랑이 올 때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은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짓고 있으면 풍랑이 와도 걱정을 안 합니다. 하나님을 반석으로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진심으로 신뢰하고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떠한 감정의 요동이 있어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고 나아가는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감정을 다스려 보려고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잘 안 되죠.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손이 내 손보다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석유왕이라 불리는 록펠러, 유명한 사업가 록펠러의 이야기가 어렸을 때 이야기가 있습니다. 록펠러가 이제 어렸을 때 이웃집 아저씨를 도와줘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아저씨는 참 고마웠습니다. 꼬마가 일을 도와주니까 고마워서 록펠러를 데리고 사탕 가게로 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나를 도와줘서 참 고맙다. 저기 사탕 보이지? 네가 가져가고 싶은 데로 가서 사탕 한 줌 집어가라 말했어요. 그럼 애들 같으면 아유 감사합니다. 얼른 집어가야 돼. 사탕인데. 록펠러 이렇게 말하더래요. 아저씨 괜찮아요. 저는 괜찮으니까 아저씨가 주시고 싶은 대로 주세요 말하더라는 거예요. 꼬마가 대견하지요. 사탕 앞에서 인내하고 아저씨가 참 기특하다 이러면서 아저씨가 한 줌을 집어서 줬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어머니가 이 아들이 참 기특하고 대견해서 말했습니다. 얘야, 아까 얼른 사탕 집어가지 왜 이렇게 든든하게 대견스럽게 이렇게 참았어? 록펠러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엄마 간단해요. 아저씨 손이 내 손보다 훨씬 커요. <laughs> 말한 거예요. 엄마 간단, 아저씨 손이 내 손보다 훨씬 큰데요. 사업가이기 때문에 아주 벌써부터 영리하게 판단한 거죠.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거라는 거지요. 우리 손보다 하나님의 손이 말할 수 없이 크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손으로 뭐 이렇게 해보려다가 실패했던 기억들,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군요. 여러분, 그건 내가 한 거고요. 하나님이 하시면 다르다는 것이에요. 내가 내 손으로 해봤다고요. 내 손으로 집어봤다고요. 내 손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다스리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건 내가 한 거고요. 내가 한 거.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하시면 할 수 있는 우리는 믿, 믿고 믿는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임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하시면 하나님이 하실 때는 가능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자기 힘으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음을 다스립시오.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두려움과 걱정 일랑 하나님께 다 쏟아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능력보다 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심과 걱정이 나를 찾아올 때, 시험과 유혹이 나를 흔들어서 넘어뜨릴 때에, 혹은 막 그냥 내 마음대로 해버리지 않으면 못 견딜 것 같은 이런 불같은 감정이 막 일어날 때, 바로 그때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크게 내쉬면서 감정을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하지 마세요. 밤새도록 걱정과 두려움 혹은 분노를 키우셨다면 아침에 돼서 전하지 마세요. 주무세요. 아침에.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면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잠시 따로 시간을 내어서 말씀을 읽으시고 잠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셔야 합니다. 내 감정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지도 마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있는 걱정 일랑 하나님께 다 쏟아놓으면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으, 들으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무엇이요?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혼자 막 그냥 밤새도록 고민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다 아뢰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말했습니다. 내 힘으로 지키는 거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감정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누구의 능력으로 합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손으로 내 마음을 만지시고 그 마음이 꽉 누르는 것이 아니라 온데간데 없이 녹여버리시는 것이죠. 이 한 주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평안하게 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